스파게티 밀키트를 찾고 계신가요? CJ 까르보나라 스파게티 2인분은 간편하면서도 맛있는 저녁을 원하는 가정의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조리 과정이 간단해 중학생 자녀도 쉽게 만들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가족과 함께하는 맛있는 시간을 제공합니다.
Artlist.io.
신선한 재료와 풍부한 베이컨이 듬뿍 들어있어 크림소스의 부드러움과 함께 입안 가득 퍼지는 맛은 집에서 즐기는 레스토랑의 느낌을 선사합니다. 또한 1.5봉의 양으로 아이들이 배부르게 먹을 수 있어 가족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맛과 신선도 모두 뛰어난 이 스파게티는 한번 맛보면 다시 찾게 되는 매력이 있습니다. 다음 저녁 메뉴로 CJ 까르보나라 스파게티를 선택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